지난주에 제주에 눈이 많이 왔어요. 약 3일간 눈이 내렸어요. 그래서 돌 하루방 위에도 눈이 쌓이고 찻길에도 눈이 쌓이고 그리고 한라산에도 눈이 이렇게 쌓였어요. 그리고 늘 푸르던 북촌초등학교 잔디밭에도 눈이 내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쌓였어요. 모처럼 우리 친구들 눈싸움도 하고 또 눈사람도 만들어서 겨울왕국의 울라프라고 하나요? 맞아요? 네, 울라프 코도 이렇게 당근으로 세우고 해보신 분? 아무도 안 해봤어? 제가 집이 북촌초등학교 옆이라 왔다 갔다 하면서 눈사람 크게 만들어 놓은 거 봤는데, 아, 당근은 안 했다고요? 귀랑 코랑은 다 만들었고요. 잘했어요. 여기서 질문 하나 드려봐요. 어떤 친구가 자기 집 마당에 눈이 쌓인 것을 모아다가 저걸 만들었어요. 저게 뭐게요? 오, 우리 민준이 선물 하나 주겠습니다. 빅파이. 네, 받아. 네. 누군지 알아요? 도연이랑 동이랑 자기 집 마당에서 쌓인 눈을 끌어다가 이글루를 만들었는데 결국 무너져 버렸대요. 네. 애썼어요. 그러나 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려봐요. 하늘에서 눈이 내리면 제주도 전역에 눈이 쌓여요? 아니면 어떤 특정 지역만 쌓여요? 아, 특정 지역이라는 말을 모르는구나. 북촌만 쌓여요? 아니면 한사동에도 쌓여요? 우리 온유 한사동에도 쌓여요? 그러면 북촌에도 쌓이고 한사동에도 쌓인다는 말이에요? 맞아요. 박수. 마이구미 하나 드릴게요. 받아주세요. 오, 캐치 잘하는데요. 아빠 닮았어요. 운동신경이 있어요. 네. 맞아요. 제주시에만 눈이 오는 것이 아니라 서귀포시에도 눈이 쌓인단 말이에요. 그렇죠? 조천읍에 눈이 쌓이면 우리 북촌리를 지나서 동복리에도 눈이 쌓인단 말이에요. 눈이 내리면 비껴가지 않고 전 지역을 다 눈을 쌓이게 한단 말입니다. 자, 이 개념을 이걸로 한번 가져가 볼래요? 우리가 읽었던 오늘 본문 미가서 5장 2절 바로 윗절 1절을 보면 전쟁 중이에요. 전쟁 중. 하나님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다른 나라가 쳐들어와서 공격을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이런 이야기 들어봤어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쳐들어가서 지금 전쟁 중이다 이야기 들어봤어요? 자, 그러면 저렇게 미사일이 하늘을 날면서 미사일을 쏘아대어줘요. 군인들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폭탄을 던지고 또 총을 쏘기 시작해요. 그러니 미사일이 빗발치고 총알이 빗발치는 상황이에요. 자, 이 전쟁이 일어나는 나라가 전쟁이 일어나면 건물들, 그 다음에 집들 다 무너지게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떤 특정한 지역만 아니라 전체가 다 피해를 입어서 사람들이 다 안전한 곳으로 도피를 해야 돼요. 그러니 먹는 문제 쉬워져요, 어려워져요? 입는 문제 쉬워져요, 어려워져요? 사는 문제 쉬워져요, 어려워져요? 씻는 문제는요? 맞아요. 전쟁이 일어나면 나라 전체가 다 피해를 입는단 말이에요. 눈이 내리면, 하늘에서 눈이 내릴 때 전체적으로 눈을 내리게 하는 것처럼 전쟁이 일어나도 나라 구석구석에 피해를 입힌단 말이에요. 자, 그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이 들려지는 거예요. 미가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들려주는 음성이 미가서 5장 2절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저 베들레헴 에브라다야가 동네 이름이에요. 우리 교회가 속한 이 마을의 이름은 뭐예요? 자기가 사는 동네 이름 아는 사람? 우리 친구 이름이 내가 까먹었는데 서주? 서준이가 사는 이름은, 동네 이름은 한사동. 맞아요. 바로 이 동네에 살고 있네요. 혹시 특별한 지역에서 오신 분? 북촌리를 벗어나서 특별한 지역에서 오신 분? 도현이, 대흘. 더 멀리서 오신 분? 네, 집사님. 용인에서 왔어요. 혹시 더 멀리서 오신 분? 더 멀리서 오신 분? 네, 그래요. 용인에서 오신 분 우리 선물 하나 드릴까요? 농촌사랑 상품권 10,000원짜리 하나 선물로 드립니다. 자, 민준아 좀 갖다 드려. 멀리서 와서 감사해서 드리는 거예요. 성탄 선물입니다. 더 멀리서 왔는데 손 안 들어서 좀 아쉬운 분들 계실까요? 네. 동네 이름이에요. 에브라임이라는 동네 이름이 뜻이 있어요. 에브라다라는 이름도 뜻이 있어요. 먼저 베들레헴이라는 동네 이름의 뜻이 뭘까요? 혹시 아는 분 계세요? 베들레헴이라는 동네 이름의 뜻이 있어요. 뭘까요? 서준아 뭐? 어? 아니야? 그래요. 먼저 답을 가르쳐 줄게요. 베들레헴이라는 이 동네 이름은 떡집이라는 특징을 가졌어요. 자, 그렇다면 에브라다라는 이름도 뜻이 있어요.
힌트를 줄게요. 열매라는 뜻이 있어요. 열매라는 단어를 넣어가지고 한번 해볼래요? 주의 열매? 너무 <laughs> 성경적인 답을 이야기하려고 그래. 우리 가을이 되어지면 열매를 따잖아요. 그렇죠? 열매를 따잖아요. 그러면 그 수확의 열매가 적어요? 많아요? 많아요. 그러면 많다라는 단어, 열매라는 단어를 종합해봐요. 오케이, 도현이 정답. 오케이, 빅파이 하나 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뜻이 이거예요. 열매가 많이 맺혀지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문제는 전쟁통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 동네가. 그러니 떡집이라는 이름을 가져서 이 동네에서는 떡이 풍성해지는 지역이에요. 뿐만 아니라 열매가 많이 맺어지는 이름을 가졌기 때문에 에브라다라는 곳에서는 늘 열매가 많이 나는 곳이에요. 그런데 전쟁 중이라고요. 결국 어떻게 되어질까요? 떡집이 떡 없는 떡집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 에브라다는 열매가 전혀 없는 마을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이름이 참 멋졌는데 전쟁통에서 그 이름이 값어치를 제대로 해요, 못해요? 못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또 이 베들레헴이라고 에브라임은 이렇게 하나님이 이야기를 해요. 너는 시작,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여기 작다라는 것은 크기 면에서 작다가 아니에요. 전쟁 중이라고요. 그래서 이 작다라는 것을 풀어보니 이런 뜻이에요. 초라하고 볼품없고 먹을 것도 없고 못 입고 하는 굉장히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때를 작다로 표현한 거예요. 전쟁 중에 말이죠. 그러니 멋지고 좋은 이름이 전쟁통에서 이름값 해요, 못해요? 못하게 돼버렸어요. 자, 또 질문 들어가 봐요. 여러분 중에 내 이름이 최고 멋지다. 도현이 이름이 뜻이 뭐야? 아, 몰라요? 내 이름이 최고 멋진데 나는 그 이름 뜻도 안다. 우리 저기 선, 착할 선. 나 착할 선보다 더 멋지다. 그래, 민준이. 오, 이름 멋지죠, 그렇죠? 그럼 확실히 민준이, 아, 진짜 제기차는 거 보니까 진짜 민첩해요. 선물로 주고 싶은데 아까 받았으니까 안 줄게. 또 다른 분. 나는 이름도 멋지고 뜻도 멋있다. 이제 우리 장년 중에서 한 분. 도현이는 아까 선물 받았으니까 맞춰도 안 줄 거야. 혹시 내 이름이 멋지고 뜻도 안다.
네, 한자 공부를 전혀 안 하는 어르신들로 취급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저의 이름은 종수거든요. 새벽종의 맑을 숫자예요. 새벽에 토끼가 물 마시러 가는 것처럼 저는 새벽에 영생수를 마시러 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새벽에 항상 일찍 일어나요. 이름 멋있죠? 그러니 저 선물 하나 가져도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3만 원짜리 선물 하나? 제가 잠시 섬겼던 창대교회라는 곳이 있어요. 혹시 창대라는 뜻을 풀어보면 이렇게 되거든요. 잘 되어 크게 되다. 이름 멋있죠? 그런데 이 교회가 과거에는 정말 이랬었어요. 그런데 제가 가서 섬기는 과정 속에서는 이 이름이 반대가 되어버렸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잘 안 되어 작아져만 가는 거예요. 재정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사람들 숫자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점점 안 되어 가는 거예요. 자, 그러니 창대교회는 이름값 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어요. 우리 가운데 좋은 이름 가졌단 말이에요. 그 이름이 성공하는 이름이거나 크게 될 사람이거나 많은 사람한테 도움을 주는 이름일 수 있어요. 그런데 다 같이 그 이름대로 사는가? 아니요. 이름값 못하는 사람 참 많아요. 우리 인기 형제님 이름값 하고 계시나요? 못하고 있다고 말하네요. 우리 솔직하게 대답해 주신 우리 인기 형제님을 위해서 박수. 네, 고마워요. 오늘 설교를 좀 도와줘서. 우리 장로님, 문경국인데 그 이름 뜻은 뭐고 그 이름대로 살고 있습니까? 먼저 뜻은? 네네. 네, 그래서 그 이름대로 살고 계십니까 혹시? 네, 부족하지만 노력을 하고 있대요. 그렇죠? 그러니 우리가 좋은 이름이라고 해서 다 그 이름대로 살지 못한단 말이에요. 베들레헴 떡집이라는 이름을 가졌는데 떡 하나 없는 떡집이 되어버렸다니까요. 에브라다, 열매를 많이 맺다라는 이름을 가졌는데 열매가 텅 비어버린 동네가 되어버렸다니까요. 뭐 때문에? 전쟁 중에. 그러니 이런 이름값 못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중에 이름값 못하고 있다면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에브라다야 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베들레헴아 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 음성이 성탄 주일 아침에 여러분과 저에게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빨간 글씨 한번 읽어볼래요? 시작. 떡집이요 열매를 많이 맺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초라하고 볼품없고 부족하고 연약한 자야. 그렇게 주님이 우리를 부르고 계시단 말이죠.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부르실 때 이유가 있겠잖아요. 그렇죠? 괜히 이름 부르는 것 아니잖아요. 민준아라고 부르면 부모님이 이유가 있어서 부르는 거잖아요. 종수야라고 부르면 부모님이 이유가 있어서 부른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에브라다야, 베들레헴아라고 부를 때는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이유가 여기 뒷부분에 나오는 거예요. 읽어봅니다. 시작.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다스리는 자가 너 작은 동네에서 나오게 될 거야. 다스리는 자는 새로운 왕을 이야기하는 거죠. 왕이 떡집이라는 좋은 이름을 가졌지만 떡이 없는 마을이 되어버린 곳에 에브라다라는 열매를 많이 맺다라는 이름을 가졌는데 열매가 하나도 없는 그런 동네에서 왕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새로운 왕이. 왜 새로운 왕이 나와야 돼요? 기존 왕은 어떻게 된 거예요? 나라를 전쟁에 휩싸이게 만든 거잖아요. 기존 왕은 잘못 다스려서 전쟁으로 그 나라 전체 가운데 큰 피해를 입힌 거잖아요. 그러니 떡 없는 집이 되어버렸고 열매 없는 동네가 되게 했단 말이에요, 기존 왕은. 그러므로 새롭게 다스릴 자, 새로운 왕이 거기서 나와야만 하는 거예요. 좋은 이름을 가졌지만 이름값 못하고 있는 나, 이거 누구 때문이에요? 기존에 나를 다스리던 왕 때문이에요. 기존에 여러분은 누가 다스렸어요? 혹시 이런 것들이 다스리지 않았어요? 나 스스로가 나를 다스렸던 거죠. 내가 생각하는 대로 살아가는 거죠. 내 잘못된 가치관이 나를 이끌어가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시간도 또 재정도 낭비하며 살아가는 거죠. 지금은 젊으니까 건강도 낭비하며 흥청망청 살아가는 거죠. 또 연예인들이 나를 주장하는 대로 살아가고 게임 중독에, 나쁜 영상물 중독에 빠져서 그것들이 나를 이끌어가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기존 왕이에요, 그런 것들이. 그런 왕이 우리 가운데 떡집이었는데 떡 없는 집 되게 해버렸어요. 열매를 많이 맺는 동네라는 이름을 초라한 이름, 열매가 하나도 없는 이름 되어버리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에게도 새롭게 다스릴 자, 새 왕을 하나님이 주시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성탄주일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에게 새로운 왕을 선물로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새로운 왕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주면 우리가 비로소 이름값 하게 되는 거예요. 고인기가 인기 정말 높은 사람 되어지는 거고요. 우리 장로님이 정말 그 이름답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떡 없는 떡집이 떡이 많은 집이 되어지는 거예요. 베들레헴이 비로소 되어지는 거죠. 열매 없음이 열매가 많은 에브라다가 되어지는 거예요.
다만 이 새로운 왕에게는 특징이 있어요. 이 특징 때문에 떡 없는 집을 떡집 되게 하는 거고 열매 없는 동네를 열매가 가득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특징이 이 요절에 나오네요. 한번 다시 읽어봅니다. 가로 열고 닫고까지 시작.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 새로운 왕이 내 베들레헴과 에브라임에게서 내 하나님께로 나올 것이라. 특징이 뭐라고요? 아래 하얀 글씨 시작. 새 왕은 베들레헴과 에브라임에서 나와 하나님께로 나아간다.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자, 제가 이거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제주에 특산물이 있어요. 나는 특산물이 뭔지 안다. 우리 지한이. 제주 특산물 손 안 들었던 친구들 중에 아무거나 찍어도 괜찮아. 동의 한번 해볼래? 그래, 우리 저기 의진이. 귤! 어떻게 알았지? 제가 이거 설교 보여준 거 아니에요? 자, 우리 학생이니까 우리 학생한테도 농촌 사랑 상품권 하나 줄게요. 빅파이. 이따가 너희들한테는 큰 선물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 빅파이잖아. 크잖아. 제주 특산물이 귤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올해 귤 안 먹어본 사람, 집에 귤 없는 사람, 제주 도민 아니죠, 그죠? 왜 제주의 귤나무는 이렇게 항상 우리에게 풍성한 귤을 제공해 주는 걸까요? 답은 단순해요. 귤나무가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목적대로 귤나무처럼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러지 않았기 때문이죠. 나 오늘부터 귤나무 안 해! 나 오늘부터 사과나무 할 거야! 그러면서 귤나무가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목적을 거슬러서 사과를 맺기 위해서 애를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귤나무 거기서 귤이 열려요, 안 열려요? 열려요? 안 열려요. 그러니 이런 일들을 귤나무가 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목적대로 한 번도 거스르지 않고 순종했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매년 풍성하게 귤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지금 제가 무엇을 설명하려고 하냐면 우리에게 새로운 왕은 우리에게서 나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간다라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의 첫사람, 우리의 조상이 우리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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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로 쫓아 올라가면 누가 나와요? 맨 위에 아담이 나와요. 그 아담은 원래는 흙이었거든요. 하나님이 흙 한 덩어리를 취하셔서 빚이고 빚어서 사람이 되게 하셨어요. 자, 사람과 흙을 비교해봐요. 어느 게 더 멋지고 어느 것이 더 볼품이 있어요? 사람이 훨씬 볼품이 있잖아요. 흙처럼 볼품 없었던 그 존재를 하나님이 취하셔서 빚어 만들었더니 이렇게 멋진 사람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첫사람 아담은 하나님이 빚은 대로 살아가면 떡집이라는 이름값 하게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 빚은 목적대로 살아가면 열매를 많이 맺다 에브라다로 살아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아담이 며칠간은 이렇게 잘 살다가 결국 이렇게 거스르고 말아요. 하나님의 뜻을. 어떤 일 때문에 그랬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으면 내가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어 라고 하나님이 만든 목적을 거스르기 시작했어요. 거스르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이 만든 목적대로 살아가면 떡집으로, 떡이 많은 집으로 살아가는데, 열매가 많이 맺는 에브라다로 살아가는데 거스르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돼버렸어요? 어떻게 되었어요? 그 스스로가 흙이라는 볼품없는 존재로 전락해버리고 후손인 여러분과 저 역시도 다 볼품없는 자들로 전락시켜버렸다고요. 곤두박질치게 만들어버렸다고요. 자, 그런데 새 왕은 달랐어요. 이 새 왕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목적대로 사셨어요. 이분이 누굴까요? 네, 이분이에요. 우리가 지금 예배하고 있는 이분이에요. 어린아이로 2000년 전 오늘 우리를 위해서 태어나신 분이에요. 이분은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낸 목적대로 정확하게 순종을 했어요. 그것이 우리에게서 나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다라는 뜻이에요. 기존 왕은, 아까 기존 왕이 누구누구였죠? 나 스스로 읽을 수 있고요. 게임 중독, 연예인, 또 뭐가 있었어요? 잘못된 가치관도 있었어요. 그렇죠? 나쁜 영상물들도 있었어요. 기존 왕은 하나님의 목적을 거슬러 여러분과 저를 이름값 못하게 만들어 버렸는데, 이 새로운 왕은 하나님이 보낸 목적대로 순종해서 여러분과 저를, 이름값 못하던 여러분과 저를 이제는 이름값 할 수 있도록 하셨단 말이에요. 이때 할렐루야 하면 아멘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은혜가 우리한테 허락되어진 거예요. 그러므로 기존 왕에게서 새 왕으로 우리가 바꿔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새로운 왕으로 우리를 다스리도록 하면 이제 우리가 떡집이라는 이름값 제대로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열매 많이 맺다 에브라다라는 그 이름처럼 멋진 이름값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럴 수 있겠어요? 오케이. 자, 다만 예수님이 왕이신데 저렇게 어려요. 왕인데 저렇게 어리면 우리를 다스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린아이는 아무것도 못해요. 전적인 부모의 돌봄이 필요해요. 자, 우리 안에 예수님이 왕인데 저렇게 어린아이로 머물러 있다 생각해봐요.
그러면 내 안에 새로움이 하나도 발견되어지지 못해요. 여전히 떡 하나 없는 떡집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고요. 열매가 많이 맺다라는 좋은 이름을 가졌는데 그 이름에 전혀 걸맞지 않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저 예수님이 어린아이로 우리 안에 있지 않고 장성해져야겠죠. 어떻게 하면 장성해질까요? 어떻게 하면 장성해질까요? 내가 살아왔던 삶의 태도를 돌이켜서 내 안에 예수님이 살기 원하는 방법으로 나를 내어드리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살지 않고 성경이 말하는 그 기준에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그럴수록 내 안에 어린아이 예수님이 왕으로 성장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나를 마음껏 다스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정말 떡집에 떡이 풍성한 떡집 되는 거죠. 열매가 가득한 에브라다 되는 거죠. 여러분 안에 아직 어린아이 왕 예수가 계십니까? 아니면 이분이 장성해서 여러분 안에 커가고 계십니까? 점검해 보셔서 아직 어린아이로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면 바꾸세요. 태도를 돌이키세요. 그리고 행동을 달리하세요. 주님이 내 안에서 마음껏 다스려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주님이 장성한 분량으로 여러분 안에서 멋진 왕으로 군림하여 주님이 만들어준 그 이름대로 그리고 멋진 모습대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2023년도 주인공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